네, 안녕하세요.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. 랜드로버의 렌지로버 벨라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점 영의 피 이백오십, 네, 이천 씨씨의 휘발유 모델 되겠고요. 네, 최고 출력이 이백오십 마력입니다. 이, 이 차량 네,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요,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날 첫 출고가 된 차량이고요. 키로수는 이만 이천사백오십 킬로미터 예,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네, 성능지 이따 같이 함께 띄워드릴 거고요. 예, 신차 그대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비게이션이나 또 공조 버튼들이 다 터치형으로 되어 있고요. 굉장히 실내 공간 혁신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외관 같은 경우에도 나무랄 것 없이 남녀노소 정말 다 좋아하는 차량이고요. 네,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후방 카메라이고요. 네, 실내 공간 굉장히 예쁩니다. 네, 이 차량 오늘 판매 금액 칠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